안녕하세요. 이번 강좌는 파워포인트 기초 실무 활용 강좌로 슬라이드에 있는 그림을 다양한 형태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그림을 편집할 때는 먼저 슬라이드에 있는 그림을 선택해 놓으면 그리기 도구에 서식 탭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편집할 수 있는데요. 먼저 조정 그룹에 보게 되면 배경을 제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배경은 GIF나 JPG 파일인 경우에 뒤쪽에 배경이 흰색으로 나와 있을 수 있는데 뒤에 있는 배경의 일부를 제거해서 필요한 요소만 강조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또 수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수정 부분은 밝기와 대비 조절하는 게 있는데 명암을 조절하는 부분입니다. 어둡게 밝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색 부분에는 채도와 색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을 약간 강렬하게 강조를 해주실 수 있고 또 탁하게 회색으로 약간 흐리게 조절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오피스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꾸며진 효과가 있고요. 이 부분에는 연필 회색조 효과라던가 페인트 브러쉬 효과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림 압축은 원하는 형태의 크기로 그림을 압축시켜 줄 수 있는데 GIF나 JPG 같은 경우에 그림을 넣어주게 되면 이 그림 자체 용량이 꽤 크기 때문에 파워포인트 자체 용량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큰 그림들은 그림이 보여지는데 불편함이 없는 적당한 크기로 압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또 그림 바꾸기는 지금 찍고 있는 그림을 다른 그림으로 대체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림 원래대로는 그림을 원래 초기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림 스타일 그룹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 빠른 스타일이라고 해서 그림에 적용할 수 있는 여러 제공되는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테두리도 있고 그림자 효과도 있고 빠른 스타일 정해진 스타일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깥쪽에 테두리, 그림의 테두리와 그림의 여러 가지 효과, 또 그림 레이아웃이라고 해서 선택한 그림을 스마트 아트 그래픽으로 변환해 줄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스마트 아트 작업을 할 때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크기 그룹에는 그림의 정확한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자르기 부분에서 내가 그림이 이렇게 있다면 이 아랫부분만 남기고 나머지 부분을 잘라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직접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는데요. 그림을 선택해 놓고 그림 도구의 서식 탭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제거 눌러주게 되면 그림 중 원치 않는 부분을 자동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배경 제거를 눌렀더니 여기 뒤에 있는 이런 배경 부분이 흰색과 뒤에 그림의 배경에 관련된 부분이 없어지게 되고요. 자, 약간 범위를 더 늘려서 좀 더 많은 내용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경 내용 유지 이렇게 하게 되면 나머지 부분이 배경 부분이 잘려지게 되는 겁니다. 또 여기에서 배경 제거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할 영역 표시라는 게 있는데 드래그해서 내가 제거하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해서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분홍색으로 채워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앞으로 사라질 영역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더 추가를 했고요. 변경 내용 유지를 눌러주게 되면 아래쪽에 좀 더 삭제된 게 보여지죠. 자, 이번에는 여기에 수정이라는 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자, 밝기와 대비, 밝기를 어떻게 할 건지 약간 밝게 해주고 대비는 마이너스 40 정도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대비의 치수가 높아지면 약간 선명도가 탁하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저는 밝기를 플러스 40에 대비는 0으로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색상 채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선명도 조절하는 부분, 그리고 다시 칠하기에 색상을 다른 형태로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채도를 약간 높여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꾸밈 효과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밈 효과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마우스 위에 올려놨을 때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죠. 이 부분에서 시멘트 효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이 클립 아트를 다른 그림으로 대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바꾸기. 찍고 있는 그림을 다른 그림으로 바꿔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림 원래대로는 그림 원래 초기화 상태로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얘를 그림 원래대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빠른 스타일은 그림에 적용할 수 있는 제공 디자인 이렇게 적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접 여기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테두리 색상, 그림의 여러 가지 그림자 효과나 반사 효과, 여러 가지 효과들.
자르기 작업, 자르기 눌러주게 되면 가장자리가 이런 모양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드래그해서 이 검은색 부분을 잡고 드래그해서 줄였을 때 나머지 위에 있던 부분이 잘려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흰색 여백이 있다면 자르기 기능을 사용해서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이런 부분을 잘라주실 수 있겠죠. 바깥쪽 클릭하면 이제 자르기 기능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의 크기를 조절할 때는 흰색 조절점에서 드래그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녹색 조절점은 회전을 해줄 수 있는 조절점입니다. 그리고 크기를 조절할 때에 이 네모난 전 부분에서 드래그해서 조절하게 되면 가로 부분만 찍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로를 늘릴 때 세로도 같은 배율로 늘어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드래그해서 조절하면 이렇게 모서리에서 조절하면 가로 바뀔 때 세로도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